세상을 살아오면서 깨닫는 것은 세상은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뜻은 단 한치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 인생살이입니다. 지혜도 건강도 모든 삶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이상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나를 세상으로 내보내신 이의 뜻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. 생명도 오늘이라는 날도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선물입니다. 결국 사람은 그 사명을 다한 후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결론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. 하나님이 아니면 인생 무모한 도전을 합니다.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거스리는 우리입니다. 왜 인간은 불순종하는 것을 순종하는 것보다 더 좋아할까요? 사명을 잃었기 때문입니다. 사명을 잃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이 아니면 인생에 답은 없습니다. 하나님이 아니면 인생에 답은 없습니다. 내 힘으로 안 될 때 나를 포기하고 하나님 품 안으로 돌아가는 것이 최선입니다. 삶이란 하나님을 향하여 한 걸음씩 믿음으로 사명을 다하며 걸어가는 것입니다. 사명을 다하며 걸어가는 것입니다.